이곳은 강원도 강릉시에 위치한 KBS 부근이고 자세한 위치는 강릉 해람중학교와 강릉 KBS 사이에 있는 사거리에서 영화 촬영이 진행됐습니다. 영화에서 이것은 은수의 방송국 앞입니다. 은수가 뭔가를 놓고가 가져다 주는 장소, 은수가 다른 남자와 있는 모습도 발견하는 곳이라 어쩌면 상우한테는 안 좋은 기억이 많은 곳이기도 한 것 같습니다. 실제 슈퍼는 폐업한 지 좀 되어 보였고 영화 촬영 식당들이 남아있었다면 허기를 채우고 가려고 했지만 주차장과 일반 가정집으로 바뀌어 발길을 돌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곳은 강원도 강릉시에 위치한 오죽헌 시립박물관입니다. 오죽헌 시립박물관에서는 크게 두 곳에서 촬영이 됐습니다. 먼저 가볼 곳은 자격문 앞입니다.
고등학교 때 어땠어요?
영화에서 이곳은 상우가 은수에게 학창시절 때 어땠냐고 물어보는 곳입니다.
날라리.
우선 오죽헌의 입장권을 끊고 들어가면 처음 만나게 되고 오죽헌의 안팎을 가르는 자격문은 오죽헌의 입구라고 보시면 됩니다. 오죽헌은 신사임당과 그녀의 아들 율곡이가 살던 생가면서 조선시대 중기에 양반집 모습을 보존한 희귀한 곳입니다. 그리고 오죽헌은 뒤뜰에 오죽이 자라고 있어 오죽헌이라고 지었다고 하는데 실제로 오죽헌 내에 운하문을 지나면 왼쪽 뒤뜰에 있는 오죽을 볼 수 있는데 왠지 반가웠습니다. 두 번째로 가볼 곳은 향토민속관입니다. 향토민속관은 오죽헌과 시립박물관 사이에 있고 들어가 보면 처음으로 맞이해주는 게 영화 속에서 나온 강릉시의 옛 모습 사진입니다. 향토민속관에서는 은수가 태어난 집을 상우한테 말하는 공간입니다. 솔직히 2013년 강릉시 전경사진을 보고 영화 따라 여행 가기처럼 1910년 사진과 비슷하게 드론으로 앵글을 맞춰 촬영해놨으면 더 재밌지 않았을까 생각했었습니다. 하지만 2013년에는 항공 촬영이 쉽지 않았을 거라 감안해서 봐야 하는 건 사실인 것 같습니다.